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하고 뵐 때 공지를 드렸듯이 오늘 보스턴쭌 슈퍼밴드를 모집하기 위해 여기로 왔어요. 제가 동원대학교에 인연이 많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동원대학교 학생들은 누구든 다 지원을 할 수 있게 옵션을 열었고, 두 번째로 각지에서 온라인으로 또 지원자를 뽑았어요. 어, 실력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연을 위주로 했어요. 기타, 베이스, 건반, 드럼, 보컬 다섯 명을 뽑을 거예요. 근데 건반은 아쉽게도 지원자가 아직 없어요. 건반은 추후에 뽑을 거고, 그럼 더 기쁜 소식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보스턴 오디션이 끝나고 유명한 가수가 올 거예요. 단 여기 오디션 참가한 사람만 들을 수 있게 시간 맞춰서 오기로 했고, 가수에 대한 힌트를 드리자면 좀 엄청 뜨는 여자 가수입니다. 발라드 가수고. 자, 이제 오디션을 볼 텐데 이제 오디션 지원한 사람들 소개를 좀 들어볼게요.
저는 이번 연도에 수시 이 차로 들어온 김도윤이라고 합니다.
김도윤 일 학년.
네, 일 학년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뭐 보여줄 거를 준비했습니까?
아, 오늘 보여줄 노래가
그럼 이따가 드릴게. 자, 자.
전 김훈이라고. 네.
김훈, 훈, 악기, 드럼.
아, 전 드럼 칠 수 있습니다. 예.
교복을 입었는데 학생, 학생.
아니, 사실 저희는 학생은 아닌데 학교 때 만나서 밴드를 할 꿈을 좀 갖고 있다가 각자 사정으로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이 슈퍼 밴드를 한다는 공고를 보고 어떻게 한번 지원을 해보긴 했는데 몸 푸시는 거 봤는데 너무 잘 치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경이라고 하고요.
민경.
베이스.
지금 고등학생은 아니에요.
아니죠.
직업이 어떻게 돼요?
헤어스타일리스트.
저는 선생님이에요. 미술을 가르치고 있어요.
선생님한테 이렇게 되게 미안해.
너무 떨려요.
마스크 혹시 죄송한데 벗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실 제가 그 단역 배우거든요. 배우를 이제 꿈꾸는,
근데 배우를 꿈꾸는 거하고 마스크하고 무슨 상관?
이게 코 수술을 했는데 코끝이 이 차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네, 아니, 색깔이 좀 슬기로운 의사 생활에서도 거기서는 그냥 지나가는 의사인데 그냥 이렇게.
아, 자, 잠깐 볼게요. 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뭘로 나오셨는데요? 거기 지하나갈 의사가 수십 명인데.
아니요, 근데 대사가 좀 있었어요.
아, 대사 혹시
어, 저 지금 바빠서요.
네, 저는 돈가스를 튀기고 있는 김 사장입니다.
네.
경기도 안산에서 경양식 돈가스를.
이 네 분이 같이 지원을 하셨더라고요. 교복을 오늘 입고 온 것도 뭐 어떤 본인들이 저한테 지원한 에피소드를 쓰셨잖아요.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학생들도 있으니까 혹시?
저희는 그 고등학교 때 선후배인데요.
네.
투다리에서 그 모였어요. 각자 다른 학교인데 사장님이 이제 뭐 맥주도 주고 그래가지고. 예.
사장님이 맥주를 줬어요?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
예.
아유,
아니, 아니, 그때, 그때는 괜찮았어요.
그거 얘기하시.
그때는.
그죠? 십 년 넘었 공소시효가 지났으니까 뭐 상관없을 것 같아.
예, 예. 솔직히 제가 이거 지원할 때요, 제이티비씨 슈퍼밴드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그 슈퍼밴드를 나갈 수 있게 도와준,
어, 맞아.
나가!
도와준, 아니, 아니.
나가! 나가! 나가면 돼요.
좀 제가 준비한 삼십 초짜리 제가 좋아하는 드럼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목소리도 좋다. 아, 좋다! 가자, 윤수야!
야, 아주
평소에 현서 훨씬 잘하거든요. 근데 살짝 긴장해서 오늘 조금 못한 것 같은데 훨씬 잘합니다.
어, 어, 아. 근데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 왜? 보스턴쭌 슈퍼밴드 오디션이니까. <laughs> 너도 긴장돼? 왜 이렇게 형도 저러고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긴장되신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저는 보컬.
얼굴은 통과했어.
네.
너는 내가 볼 때는 보컬보다는 배우하면 잘할 것 같아.
어,
왜냐면 내가 단역 배우 한 명을 아는데, 아, 그 사람을 보니까 난 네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제가 좀 바빠서요.
뭐, 어떤 거 좀 보여줄 거 뭐?
노래 준비했습니다.
아, 노래. 그렇지, 보컬 전공이지.
네, 제가 원래 엠알이 없으면 안 돼가지고 에어팟을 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좋다. 나를 위해서 또 이제 저작권 보호를 해주는 거야?
아, 네.
너무 고맙다. 아.
A summer disregard, a broken bottle top. That's why I want you to know I'm starting with the man in the mirror. Take a look at yourself and make a change. Yeah.
와. 이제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해봐.
어, 스티브 원더의 Isn't She Lovely라고.
아, 동원대 스티비 원더가 한 명 있어. 스티비 은준이라고. 스티비 브라더스.
Lovely and love. Isn't she wonderful? Oh yeah.
와.
저희는 밴드라서 저희 넷이
네. 만일에 네 분이 다 잘하시면 제 네 분 다 할 수도 있어요. 거기에 건반만 넣어가지고.
짧게 짧게 준비했거든요.
네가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네가 될 거야.
저희의 음악이 얼마나 진심인지 좀 어필하려고 애국가 짧게 준비했거든요.
동해물과 백두산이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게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진심으로 애국가를 부르면서 우리의 음악에 대한 태도를.
근데 근데 확실히 이제 배우시잖아. 단역 배우라 그런지 멘트 욕심이 엄청 많네. 그냥 나는 뭐 부를 거라고 물어봤는데 오늘 주연이에요. 주연.
밴드인데 애국가 말고 뭐 다른 거는 없나요? 밴드면은 좀
다른 거 아니요, 저희가 준비한 게 따로 있는데
아, 뭐 그럼 미국 국가를 부를 순 없잖아.
아,
어, 그렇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따로 준비한 게 있거든요.
아, 아 준비한 게 또 있어요?
이게 이게 메인이 아니고. 네.
아, 예, 죄송해요. 일단 들어가 주세요. 제가 느낄 때는 겉멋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애국심이 좀 안 느껴져요. 나라 배신할 놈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왜, 왜 끄덕여? 그렇게 느껴지세요? 아, 왜 이렇게 왜 공감해? 매국노가 불렀다고 생각을 하고.
아 그러면 독립투사가 부르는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학생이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럼 혹시 기타 돈가스 사장님 개인적으로 준비한 거?
어,
너바, 너바나인가요? 너바나? 돈가스 사장님이 너비아나 너비아나 베이스 같은 분은 학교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학교를 때려칠 수 있나요?
네. 아니, 저는 뭐 임용고시 합격한 게 아니고 계약직 선생님이라서.
아, 어차피 잘릴 거예요?
네, 어차피 잘려요.
아, 그런 분이에요. 마지막으로 좀 할 말이 있다. 나 그거 어필하고 싶다. 어,
저희 준비한 거 아직 못해가지고
어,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시간이 일단은 가수분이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일단 이걸 마치고 이미 생각한 것보다 너무 늦어졌어요.
짧아요.
원래는 한 십 분 전에 끝나는 걸로 했는데, 자, 발표할게요. 어, 첫 번째로 들어! 현석. 미용실 사장님이 많은 분들의 머리를 살려야 되니까 제가 올해 말에 혹은 내년 초에 이 기를 또 모집할 예정이에요. 그때 한번 지원해 주시면 좋은 기회를 주시고 약속할게요. 자, 그 다음에 기타! 도윤이.
오.
역시 이 솔리스트를 뽑는 게 아니라 좀 더 밴드에 부합하고 이런데 민우 씨가 여기서 이걸 잘 어울릴지 그게 확신이 안 들어요. 도윤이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좀 들어갈 수 있는 어울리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역시 보스턴 이 기에 지원해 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다음 베이스 우리 미 선생님.
예. 와. 다른 분들이랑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일단 저희 홍일점이 한 명 필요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네네. 뽑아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 저는 저희 팀이랑 같이 와가지고, 음, 같이 하면 안 될까요?
네.
뭐 혼자 해?
어, 혼자.
죄송합니다. 일단 일단 알았어요. 그건 나중에 다시 말씀.
아니, 근데, 아, 너무 감사한데, 저 혼자서 할 용기도 없고,
<laughs> 울면 안 돼. 아니. 저는 이제 밴드를 모집하는 게 아니라 개인을 모집해서 밴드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가져가고 있으니까 저희랑 하시고 또 따로 하시면 되잖아요.
음,
보스턴쭌 슈퍼밴드의 대망의 보컬은 각종 오디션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와 각종 드라마 오에스티를 부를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박은준. 너무 아, 솔직히 말하면 너무 압도적인 퍼포먼스 보여서.
제 아까 애국심 보셨죠?
음.
전 제가 될 줄 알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 애국심 없는 사람이 여기 있어?
아, 그건 아닌.
울지 마, 울지 마. 왜 울면 어떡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아, 그게 아니고, 조금 혼자 하는 게 좀 무서워요.
진짜 나 마음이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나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베이스를 혹시 다시 오디션을 보시, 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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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는 이제 보컬의 비주얼도 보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정도 비주얼은 나와야 돼요. 마스크 벗, 벗은 모습을 못 봤어. 아니 벗고 노래라도 한 번 하면 모르겠는데 사실 보컬은 비주얼이 진짜 중요해요. 맞지 은준아?
맞습니다.
아니, 저 근데 사실 저희가 되게 어렵게 시간 내가지고 연습하고 이렇게 지원해가지고 또 여기까지 왔는데 학생들 다 뽑는 자리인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
각자 일을 하다가 슈퍼밴드를 위해서 정말 오랜만에 합주실을 잡고 이렇게 합주를 했거든요.
예, 예, 예.
학생들만 괜찮으면 양해를 구하고 번외로 저희 맞춘 곡 한 번만 좀 뽐낼 수 있게 좀 한 번만.
오 분 안에 끝나죠. 오 분 안에. 오 분 정도 돼요.
네, 오 분 안에 끝나요.
네, 그리고 합주실 비용은 이거 끝나고 저한테 말씀 제가 드릴게요.
네.
아 진짜 아니 아니 진짜로 드릴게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합주 비용. 왜냐면 제가 죄송해서 그래요. 그러면은 네, 네.
괜찮을까요? 저희 한 번만.
하고 이거는 제가 안 쓸 거라서 마무리 인사하고 할게요. 아 여러분 저기 뭐야 이제 보스턴쭌 슈퍼밴드는 이제 마칠게요. 뽑히신 보컬 박은준, 드러머 현석, 그다음 기타 도윤이, 그리고 나머지 베이스하고 건반은 추후에 뽑고 혹시 마음 바뀌시면 연락 주셔도 되고. 여러분 저기 지금까지 보스턴쭌이었고 환호성 좀 하자. 죄송한데 환호성 와, 깊은 척 한번 해. 여러분 지금까지 보스턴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제 하셔도 돼요. 그럼 죄송한데 사운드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해 주세요.
어.
이럴 거면 화도 내지 말고 내게 관심 없는 척하고 이럴 거면 날 좋아하는 척 그런 말 그런 건 말았어야지. 잘해줬으면 책임져야지.
안아줬으면 책임져야지. 날 쓰다듬고서 내게 웃어줬으면 그냥 끝까지 사랑해줘야지.
보스턴쭌 슈퍼밴드를 다시 발표할게요. 은준아, 이 기에 지원하면 좋을 것 같고. 어, 너, 너, 왜, 너 이전에 스스로 내려갈 거야? 이 기에 지원하면 좋을 것 같고. 현서야, 어떻게 이 기 괜찮겠니? 이 네 분 저희가 보스턴쭌 슈퍼밴드에 합류시키고 밴드 이름은 몽니로, 몽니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몽니 뜻이 뭔가요?
몽니는 심술궂게 욕심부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밴드 몽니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을 위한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제가 아까 애국가 장기자랑을 딱 하고 나서 막 이렇게 뒤에 눈치를 좀 봤어요. 그랬더니 현석군이 저한테 이렇게 어깨 토닥이면서 괜찮아요. 너무 잘했어요. 떨지 마세요. 떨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방금 저희 노래 소나기랑 잘해줬으면 책임져야지라는 노래를 이제 메들리로 불러드렸는데 끝나고 나서 현석군이 또 저한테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진짜 못 쳤어요.
그렇지, 안 믿죠. 자, 이제 마칠 텐데 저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몽니 밴드가 찐으로 부르는 애국가를 들어보고 싶어요. 그치? 나는
하나님이 보아사 우리나라 만세.
지금까지 몽니 밴드 그리고 보스턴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